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심판으로 데뷔하게 된 오늘 주심을 맡은 이환이고요. 님은 뭔가요?
재미없어.
죄송합니다. 자, 오늘 첫 데뷔전인데요. 김민수와 정민수 센백으로 나와 있네요. 김민수는 왜 축구를 하는데 밥을 이렇게 많이 먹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없어서 더 잘 보이네. 근데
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리면 개꿀인데? 아, 찍느라 잘 못 봐준다. 아니 근데.
어이 안 맞나? 오늘 약속 없나 안 돼.
음.
안 있어?
됐다.
됐다, 양준이 됐다 이거.
아! 제대로 못 찍었다.
못 찍었어?
약간 이렇게 찍혔다. 나이스 찍었습니다.
최고. 양준이 형 잘하신다 근데. 갈수록 더 잘해주신다 약간 내 느낌.
아, 나도 풀백 뛰고 싶다.
맞아.
본 포지션이 아니니까 힘들다. 이제 좀 적응되긴 했는데.
미드에서 하는 거 진짜 어렵긴 해 진짜.
어.
이게 항상 뒤에 누가 붙어있으니까. 저 사람 진짜 개공짜인데 저 사람 진짜 개공짜야. 무조건. 아, 이 사람 컷 뺏긴다. 아이고. 이런 게 뭔가 많이 나와 비 오면. 어이. 어이.
좋아. 와, 잘 봤다.
오예! 됐다 이거. 아, 치가. 오이.
키퍼하던 애랑 확실히 좀 잘 나온다.
어?
키퍼하던 애랑. 나였으면 그리즈만 치킨 뭔지 알아? 이렇게 발을 밀어가지고 슛 때리는 거.
뭔지 알아. 약간 스핀 줘가지고.
어, 난 그렇게. 인정?
오현규가 잘해, 오현규.
그거 내가 잘하는 사람, 그 본 사람이 그리즈만하고 살라. 그리고 리오넬. 아이고.
어이, 좋았고.
살라, 살랐어. 아이고, 다시.
오케이, 일단 소유. 오케이, 좋은데? 오이!
어.
그리고 이성우, 이성우, 이성우.
어? 됐다 이거. 왜 자꾸 내려가.
고장났어?
응.
인수도? 어이, 아야.
아,
아, 돼지 새끼 끝까지 좀 해라.
민수 많이 불긴 했다 근데.
진짜 너무 많이 불었다 이거. 아니, 먹을 걸 너무 좋아해. 걔가 나 뛰지 못한다니까 아예.
너무 뚱이야.
아예 부탁하잖아. 1대1 치킨 획득을 잘하는데 갑자기 안 맞아. 오, 됐다, 넘었다. 아. 이 사람 좀 사주던데, 사주던데. 오이. 오? 김민수.
어.
아.
쌓였다.
오. 오. 에이. 그런 거 같아. 아, 민수 잘해. 아, 좋나? 아, 이거 들어가 주지.
들어가줘야 되는데.
이거 들어가야 되고.
내가 여기 위치가 많아.
설마 왜 안 차는 거야, 저거?
응?
여기서 저 오른발 자리가 올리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. 아, 그래. 아, 연습한다.
응. 오케이.
오, 짝이야.
가자, 가자, 가자.
우이!
오.
이거랑 떴다, 이거.
밥이요.
응?
이상. 이상. 예? 와, 웃는 것 봐.
어?
저기 몇 티어라고?
바지 내려가가지고 바지를 존나 주춤주춤.
뒤에 주고 가, 주고 가, 주고 가, 제발.
디아나, 디아나! 말해줘, 말! 안 불게요. 안 불었어요.
요호, 뭐야? 선우 방금 뭐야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전형적인. 오!
됐다. 들어갔다.
아이! 와, 터치 좋았는데.
이건 찍었습니다.
잘 찍으시네?
나와서 나와서 해결.
이건 안 되는데?
나이스.
오이!
아, 이건 빨리 줘야 되는데. 깔아서.
술 맞았나? 못 봤어. 씨, 다 가려져가지고.
아, 이건 앞에가 맞았다는데. 앞에 주고 2대1.
오줌 마려워, 씨. 일찍 화장실 갔다 오겠다. 뛰기 전에. 같이 가줘, 좀. 씨발려나.
아니, 어제 송민호 술 마셨대.
너 여자친구랑?
응, 술 마시면 안 되는데.
근데 왜 그러는 거야, 그럼? 우리랑은 안 먹었는데.
아니, 근데 민호가 마시려고 안 했어. 솔직히 나도 민호.
야, 여자친구한테도 안 된다 해야지, 우리랑 안 먹으면.
그러니까. 아니, 강요를 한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좀 씨발 하지마.
그,
야, 근데 남자친구가 아프다는데 강요하는 건 뭐야?
아니, 그 뭐야, 그, 이서연?
같이 먹었대, 누구랑?
아, 누군지 알지?
야, 근데 그래도 씨발 허리디스크. 야, 근데 좀, 야, 좀 더럽다, 그냥.
그니까. 누구?
상대는 그냥 더러워, 그냥.
아,
아니, 씨발, 허리디스크 환자한테 강요를 하는 건 뭐야?
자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약간
와이!
온이다, 온이다.
노비야, 노비야. 응? 야, 왜 심판 왜 쳐다보는 거야, 지금? 용인데. 그래플링 맛 좀 보고 싶네.
그래플링으로는 나한테 비빌 수가 없어.
아, 이건 좋지. 이제 됐다. 선우종인데? 아, 까비. 집중 마크를 당하시네. 선우 씨.
어쩔 때 치지 그냥 이렇게 꺾어서. 얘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. 치면은 너가 치면은 무조건 공짜인데 이거.
네 얼굴이 공짜야, 새끼야.
예?
네 얼굴이 공짜야. 아, 또 사이드 가면은 아, 이거 개공짜인데? 이건 진짜 개공짜인데? 아, 민수 good. 야, 응? 됐다. 우리 거야. 겹친다, 겹친다! 치즈볼.
아니 나 왜 선우가 자꾸 우리 팀처럼 안 보이지?
저거 때문에 그래. 내가 좀 물어봤거든. 저거 입고 뛸 거냐고.
심판 같아.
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
좁게 안 가져왔대.
몰라. 찍었습니다. 아 힘들어.
완전 화나셨어요, 지금 10분이.
다리가 아파. 발이 아프다.
10분이 화가 나신 모습인데, 확실히 다.
네.
야, 신기한 살패스네, 이거는. 됐다, 이거 줘야지. 됐다.
아 이건 해야지. 하나 찍어줄게. 키퍼 화났는데?
야,
뭔가 아니 약간 우리끼리 할 때면 나도 공격하고 싶어.
74다, 74.
뭔가 볼이 약간 나 하고 싶어 약간.
1대1 해보고 싶지. 1대1 하고 약간 뚫고 싶지.
드리블을 그래도 자신 있으니까.
너가 그걸 잘하는 거야. 그 타이밍을 잘하는 거야. 그래, 그 활기차, 그 약간 비슷해, 너의 스킬, 그, 딱 그.
어 인정. 윙어 뛰면 재밌어. 근데 약간 그때도 우리 리턴 했을 때 윙어 존나 재밌었어 나는. 약간 그냥 우리끼리 하니까 뭔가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태연이랑 빨리 같이 하고 싶다. 너무 벌레라서 인정?
지금?
응. 혼자 다쳐가지고.
오케이.
아, 못 찍었다.
10분 찍습니다. 이게 그 몇 번 골대 앞에서 그 슈팅 이렇게 맞고 나도 모르게 몸이 이미 가운데로 가고 있다.
오.
이거를 좀 사이드 있으면
사이드에 있어야 되는데. 그게 너의 문제점이긴 하지. 인정? 너도 인정하지 않아 그거? 너무 가운데로 들어올라 해.
드리블을 할 때 말하는 거야? 공을 안 잡고 있을 때 말하는 거야?
안 잡고 있을 때.
아,
그것만 고치면 나는 완벽.
사이드 있으면 공이 안 오니까 어쩔 수가 없어.
그거 맞긴 해.
어, 받으려면.
아.
근데 오늘 오, 쉽지 않아요? 아, 씨발, 뒤꿈치 왜 이렇게 아프냐?
너 아까 밟혀서 그래? 차여서?
그 약간 그 뒤꿈치 좀 까지는 거 뭔지 알지? 뭔지 뛸 때 그.
나 근데 뒤꿈치가 까져본 적은 없어.
난 뭔가 신발이 좀 안 맞으면 보통 이러고.
뛰면서. 그래서 근데 나 그 운동화 신을 때 운동화 좀 안 맞으면은
슈팅인데 이거? 아, 위치가 애매하다. 현재는 위치가 애매하다.
아이고 저 한 명 들어가지고 빼주고 해야 돼.
아, 개 좋다.
아이고.
다 있구나, 다. 이렇게 교체 없어가지고. 은주랑 하고. 하나 온다. 손 안 보여, 저렇게.
아, 원터치였을 때 근데 선호가 진짜 좋다.
진짜, 야, 진짜 너무 잘 차네. 응?
뭐야?
괜찮아. 아, 진짜 개인 좋아하다. 딱 내가 싹 이거. 뛰면 못 찾겠는데?
어.
와이! 찍었습니다.
새끼 진짜.
죄송합니다. 아, 어제 이런 거 안 찍어도 돼, 이런 거는.
인정.
응? 뭐지? 왜 이렇게 열받지 방금?
아니 이게 미끄러워서 안 돼 이거.
저발이, 그치. 왼발이야. 너 포지션 어디지?
나 좌우 이거 난 좌우. 너 미드겠지 뭐.
나도 윙어 해보고 싶다 갑자기. 먼저? 너 내릴래?
나 풀백
나 윙어 너랑 나 바꿀래?
한번 해볼래?
어, 불렀다.
아 붙었다. 핸드폰 가.
골킥.
28분 끝내. 몇 분 됐어 이거?
지금 17분.
너무 조금밖에 안 되는데?
지금 몇 분인데?
26분.
한 30분? 33분 해야 될 것 같은데? 25분 맞추려면?
근데 또 쉴 거 아니야.
근데 다음 타임 없는 거 아니야?
그걸 모르겠네.
다음 타임. 아, 그러네. 아직 모르겠다. 근데 이 정도면 원래 오지 않나?
그니까 그렇긴 한데 뭔가 없다고 하기도 좀 애매해. 지금 비도 그쳐가지고 다.
근데 저번에도 한번 이렇게 늦게, 아, 뭐야, 뒤늦게 찬 적 있어. 너 있었나? 아,
그러면은 32분에 끝내고 바로 35분에 바로 차는 걸로?
그거 일단은 끝내고 보자.
응.
밟힌 것 같기도 하고. 축구했으면 좀 아프겠다. 뭐 또 뛰어가지고.
아직 27분인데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18분밖에 안 됐거든요. 한 32분에 끝낼까요? 32분? 30분에 끝낼게요. 30분. 3분 남았습니다. 3분 남았습니다. 3분.
야, 나 이거 2인 플레이해? 2인 플레이해 이거? 2인 플레이해? 끝나고 가자 같이.
시간 없을 것 같아요.
아니야. 소니존인데?
근데 끝낼 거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뭘 나가면 세 개. 두 개 아니면 세 개. 원래 두 개인가?
세 개는 공개 통로 아니에요?
두 개?
여기까지.
20분 이제.
저희 볼 나가면 끝내겠습니다.
아니 나 윙어 한번 쓸게. 윙어 재밌을 것 같은데.